여러분의 윤리경영 레벨을 업그레이드 시켜줄 60초간의 여정이 시작됩니다. 제시되는 상황 속 코오롱 윤리행동 지침에 위반되는 사항들을 찾아보세요. 영업팀 코부장이 공급업체의 김이사님과 미팅을 하고 있네요. 그런데 미팅 중 갑자기 고객이 작은 성의라며 봉투를 하나 건넵니다. 봉투를 열어보니 브루노마스 콘서트 티켓과 콘도 할인권이 들어있네요. 구하기 힘들었을 텐데요. 감동한 코부장이 판촉용으로 지급된 FNC 상품권과 파파 모빌리티 이용권 한 다발을 감사의 표시로 전달하네요. 기분이 좋아진 코부장은 이번 달부터 인하하기로 한 공급물품 단가를 다음 달부터 이행하게 해달라는 김이사의 부탁도 흔쾌히 수락해 주었습니다. 여기서 코부장이 위반한 윤리규범은 몇 가지일까요? 정답은 세 가지입니다. 첫째, 현금뿐 아니라 상품권, 공연 티켓, 할인권을 받는 행위도 금품 수수로 간주되므로 윤리규범 위반에 해당됩니다. 둘째, 판촉용으로 회사에서 제공된 상품권을 본래의 목적과 다르게 개인적인 보답을 위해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. 셋째, 금품 수수를 대가로 협력사에게 특혜를 제공하는 행위 또한 심각한 윤리규범 위반입니다. 이해관계자가 금품을 제공할 때에는 금액이 작더라도 거절 의사를 밝히고 받아서는 안 된다는 사실, 코부장 사례를 통해 모두 잘 이해하셨죠? 이해관계자로부터 금품을 받았을 때는 각사 윤리경영 부서 및 지주사 윤리경영실에 신고하시면 구체적인 대응 방법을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. 이해관계자로부터 받은 선물, 언젠가는 더 크게 돌려주어야 할 빚입니다.